그 위에 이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또, 우리 재웅 선배님, 아, 우리 또 뮤지컬 배우들 재밌게 많아요. 뮤지컬 배우들, 아, 또, 안녕하세요.
두나 씨한테 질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또, 아,
두나 언니 손 하트 한번 해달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럼 17명이에요, 저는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비숲 못 잃어 160부작 해주세요.
지금 잘 네?
160부작 해달래.
건우 알아요, 형? 건우? 이건우. 우건우가 하기는 재웅이 형한테 바로 건우. 아, 이건우는 너도 알지?
뭘 하라고요? 탄원을 하라고요?
이건우 얘기를.
탄원서를 써야 하나요?
이거 뭐야? 영상통화가 아니야, 인마.
자, 3부장님.
어? 아, 안녕. 아, 대체 사무장님 대형명은 뭐예요?
3부장님.
어?
아, 맞다. 뭐라고 하고 있어?
시리즈로 해주세요.
네?
탄원 가재요. Handsome is best 분이 탄원 가자. 자, 3부장님 인기 짱 많아요.
자, 1600명이에요, 지금 보는 사람이?
3부장님 좋아. 부장님. 하트 4개.
부장님 진짜 멋있었어요.
특검팀 지켜주실 때 너무 멋지셨어요. 3부장님 츤데레 느낌. 부장검사님 손하트. 손하트.
소나트, 소나트, 예.
손하트. 자,
되게 긴장하시다, 형님.
다음은 저희 조승우 너무 좋아. 고마워요. 부장님 팔 걷은 거 멋있어요.
1600명이에요?
오.
나 24명인데.
자, 여기서 지금 딴 거 하고 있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해한의 유일한입니다.
유일한 씨예요.
콜기사고요.
네, 콜기사예요.
제가 범인을 본 것 같아요.
네.
제가 범인을 본 것 같아요.
자, 우리 계장님.
예, 안녕하세요.
우리 계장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계장님.
계장님입니다.
이게 조금 늦나 보네. 콜기사 크크크 계속 올라와.
예, 예. 콜기사, 임팩트 있다니까, 콜기사.
콜기사. 우리 저기 계장님 나왔어요.
콜기사 임팩트 있어. 욕을 되게 많이 먹더라고, 내가.
계장님 안녕하세요.
콜기사. 저 새끼 막, 저 새끼 막.
We love you. 안녕하세요. 계장님 안녕하세요. 계장님 좋아요. 계장님 화이팅. 계장님 극중에서 유부남이세요? 계장님 너무 좋아. 계장님 반갑습니다. 콜기사인 줄 몰랐어요. Hello. Hi. <laughs>
와, 이렇게 방송을 또 우리가 볼 수가 있네.
형 제 방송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제 방송도.
갓게장님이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이 유일한.
네, 유일한이.
한이 유일한이에요.
네, 여보세요.
네, 마이크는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 기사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좋습니다.
네.
제 목을 졸라서죠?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다음은 누굴까요? 이분 누굴까요? 이분 누굴까요? 아, 형.
경호가? 안녕하세요. 몰라보지, 사람들이.
간장게장 양념게장님이라고 지금. 동룡이 아버지 기럭지 쩔어요.
있어?
깍 재명님, 재명짱.
무한증식 노인팔 시켜주세요.
아, 유재명 선생님이다요.
무한증식 노인팔.
너무 좋아요.
내 제장갑다.
사랑해요, 동룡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한대요.
예.
슈형님이 제일 멋있어요. 수트핏 대박. 오늘 수트 안 입으셨어요. 오늘 반바지에 저랑 비슷한, 오늘 퇴폐미. <laughs> 오늘 퇴폐미래. 몸이 좋아요. 멋있어요. 우리 여기 저 진섭처 전여진 씨예요. 앞으로 많은 멋있는 행보가 있을 겁니다.
승우 잘한다.
네, 승우 잘해요.
너 아프리카 TV인 거 대박.
뭘? 뭐라?
버럭하면, 버럭?
죽을 거 알았잖아! 죽을 거 알았던 사람 누굽니까? 안녕하세요. 자,
나 그것도 보여주면 안 돼?
뭐?
은수. 은수한테 소리.
누굴까요?
아, 나는 그것도 웃겼어. 재명 오빠가 동재한테 소리친 거.
누굴까요?
그거 뭐지?
내가 검사장이 되자마자 우리 애들이 증거를 또 조작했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 근데 압권은 뭐냐면 화분이 태극기에 딱 꽂혀.
서검사님, 서검사님, 동재 하트 해줘요. 서동재, 손기술장. 범인 과장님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뭐 보는 거예요?
우리는 저 방송 보고 있는 거야.
극중에서 재수없게 잘 보고 있어요. <laughs> 연기 너무 잘하세요. <laughs>
아, 이게 느려, 많이 느려.
우리 동재 착해요. 우리 동재 또 드라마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자,
카메라맨이래 지금 신형이 지금. 지금 분화배 방송.
문제 볶음밥 과장님이에요.
볶음밥.
아니야, 이제 망고낫이라니까.
망고 나시?
망고낫이.
나 그게, 난 그냥 그게.
이거 한잔 할까요, 우리?
<laughs>
아니야. 아, 복자만 들으면 이제 그냥 날 우리는 10분까지 거의 10분.
복과장님. 복과장님.
몰라, 작가님.
Hello 브라질.
망고 검사님.
망고? 왜 망고?
아니, 올려도 되나? 반바지도.
망고?
과장님 저희한테 어떻게 그럴
윤 과장님 코가 보코래요. 우리 저기 보이는 우리 김정본.
아, 네.
우리 정본이는 그분 닮았죠? 그 개콘에서 뭐뭐리 있다. 그랬다리 있다 하시는 분 조금 있어요.
태국에서 왔습니다.
<laughs> 라따 라따 라따. 이렇게 쓰리 샷으로 이러면 꺾어지나요?
수학여행
이러면 안 되나?
떨어졌어, 50.
쓰리 샷.
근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
라따 라따 라따.
나오고 바로 그 캐디가 너 그거 하라, 너 그거 니 거라고 하라고 하는데
윤 과장님 사랑했었대.
저는 응답하라 그
너 임마 그러면 안 돼, 자식아. 너 이 자식이.
BJ로.
범인은 포장마차 아줌마였어.
범인은 이 안에 없잖아요, 지금.
헐.
범인 이 안에 없어.
적응을 못한다.
이게 엄청 느려.
두나 언니는 지금 공석이에요. 두나 언니 어디 갔어? 이 두나 씨 폰인데요. 두나 씨는 가방만 남기고 갔어요.
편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현장이 절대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들어줄게요.
여기도
저희는 이렇게 저희는 지금
튀김.
튀김 검사.
튀김 검사.
튀김 검사는 3분 검찰과 황튀김이다.
오빠 헤어스타일 너무 잘 어울려요. 라고 했어요.
아, 지금 저희 둘 다 비슷하죠? 저희 둘이 뭔가 같이 준비해서 그래요.
<laughs> 튀김 검사.
저희는 라면을 이렇게 남겼어요.
<laughs> 튀김 검사라고. 튀김팀. 황튀김이래요, 황튀김.
저희는 오늘 과한 타우린을 섭취했습니다.
튀김팀.
야, 저기 밤사 자리 다 붙여놨어 지금.
진행이.
되나?
손 한 번만 흔들어 달래요, 손 한 번만. 됐다. 두나 언니 지금 잠깐 나가셨어요.
아니, 그 밤사가 그 밤사가 아니야.
두나 언니 잠깐 나가셨습니다.
아니, 원래 그랬어.
저는
여기서 흥겨운 사람들이
두나 언니 잠깐 나가셔서요. 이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안 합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이거를요, 이렇게 얼굴로 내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정말? 두나 씨를
카메라를 돌려서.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누나.
두나
아니, 불안한 사람이 지금 이거 막 시작하고 이거 빨리 가.
씨가 지금 저기 있어요. 이거 어떻게 뒤집지? 이렇게인가? 아,
해 밴드.
두나 씨의 마지막 인사로,
아, 오히려
두나 씨는 지금 팬분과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두나 씨는 지금 팬분과 인사를 나누고 계세요. 네. 유창한 영어. 지금 여기는 조개들이 있어요. 이게 무슨 조개냐면요. 이게 죄송해요. 자꾸 조개 잡아드려서. 가리비는 알겠네요. 가리비, 소라. 네. 저분의 초상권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잠시 돌렸어요. 멍게도 있네요, 여러분. 멍게. 여기에 전복이도 있어요. 전복이. 전복이. 네. 네. 대화가 도저히 끝날 것 같지 않네요. 너무 좋으신가 봐요, 저분이. 멍게, 네, 셀카를 진행하고 계시니까요.
물고기를 뭐하러?
아니, 저기 저분의 초상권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아, 예, 브라질.
네.
아직도 방송 중이구나.
아, 인사 마지막 마무리 하려고 지금 기다렸어요.
아, 예, 예. 마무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규형아, 어떻게 여기 심한?
우리 2차 간다고 말씀드려.
가면
저희 2차 가요.
응.
오고 싶으신 분들은 오세요. 여기 한남동이에요.
응.
조승우 씨가 11시에 주무셔야 돼가지고 저희 되게 일찍 모였어요. 7시에 모여가지고 <laughs> 벌써 2차 가요. 이게 말이 돼?
아, 난 11시에 자야 돼요.
오기!
<laughs>
오기! <laughs> 어? 그 피부 관리하는 거 뭐야?
어? 두나 씨 이렇게 술 잘 마셔도 두나?
어떡하세요? 형 시켰어요 이거?
아, 우리 오기가 피부 관리하고 막 그러더라고 되게 일찍 자요.
아, 이 새끼 약간 그거 좀 화요 복분자 약간.
지금 우리 7시부터 술 마셨어요.
네.
어? 근데 여보세요?
네, 저분 아직 가지 않으셨어요.
제 말 듣고 있어요? 네.
예, 유일한 우리
저분은 브라질에서 오셔가지고 내 인스타 사진 보고
응, 응. 아, 진짜.
다음 주에 명환이 형 제가 사회봐요.
어, 어,
진짜
짱이지?
어.
유명한 유치한 유일한.
자, 빨리 인사드리세요, 이제.
네, 아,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고모부가 지어주신 이름인데요. 저희 고모부가 이번에 정권 바뀌면서 역사 교과서 위에 그 정관으로 올라가셨어요.
저희 5% 넘어서 맥주 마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일도 넘게 해달라고 부탁.
내일도 넘게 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너무 노력을 하셨는데 너무 그 뿌듯해요. 제 이름을.
예, 고마워요.
근데 제가 유일한 박사님 이름을 딴 거거든요.
뱌뱌.